네.
그래서 대충 잡으라고 이렇게 끼인 거야.
그리고 살짝 돌려주시면 더 맛이 있어요.
한영님처럼 이렇게 잡으면 이거
좀 전에 봤어요?
다시 가르쳐 주세요. 다시 다시 한번.
좀 전에 봤어요?
네. 자 보세요. 저기 뭐 회장님 보세요. 와인 잡는 법.
그래서 점점 점점 참식해 가는 겁니다. 네. 여러분의 성공을 위하여.
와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네. 음. 저기야 저기 저기 물로 물 물. 물. 안 먹은 사람 물 먹으면 되지. 네. 화이팅 화이팅.
야, 선물 받아가지. 음식 먹지 뭐하지.
예.
뽕거다, 뽕거.
Go go go.
그러니까요.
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잡으세요?
제가 이렇게 잡았어요.
어.
제가 이러면 빵이에요.
예. <laughs> 빵이에요.
빵 있어요.
예.
아, 이러면 안 돼요.
예. 어. 왜냐 외국 가서 외국 가서 와인을 딱 먹는데 그렇게 잡으면 어머 저 사람 뭐야?
맞아요.
와인 잡는 것도 몰라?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와인 잡는 거 다 아셨죠?
네, 감사해요.
네, 와인은 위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. 네.
아유.
저 왔다가 왜 돌아가요? 아, 예, 예. 나오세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어, 맛있겠다. 들어가세요. 예. 알았습니다, 이제.
조금 조금 이따가 메뉴 저기 할 때는 조금 자리 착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
응. 네네네네. 이제 다 끝났어요. 네, 얼른 나오세요. 네.
아, 일단은 서 있으면.